안녕하세요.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현장은 우드 템바보드와 직선형 매립 라인 조명이 만나 감각적인 공간을 완성한 시공 사례입니다. 폭 50mm, 메다당 30W급의 안정적인 밝기, 그리고 4000K 주백색의 따뜻하고 선명한 빛이 목재의 질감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매립형 라인 조명의 장점은 기구가 드러나지 않고 오직 빛만으로 공간을 채운다는 점인데요. 그 덕분에 천장은 한층 더 심플하고 모던해 보이며 라인 조명 하나로 디자인 요소처럼 공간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우드 템바보드와 조화를 이루며 직선의 색감과 따뜻한 원목 질감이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감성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회의실, 강당, 그리고 다목적 공간까지 단순하면서 심플한 인테리어를 원하신다면 템바보드와 매립형 라인 조명만으로 충분히 감각적인 공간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고요. 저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